링크대로만 들어가주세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없어요. 이 링크대로만 들어가가지고 설치하고 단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김뽑희.
안녕하세요. 궁금한 김뽑희입니다. 오늘은 바이브 코딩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클로드 코드를 이용해서 이제 세팅하는 방법, 클로드 코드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제 바이브 코딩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툴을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그 커서랑 클로드 중에서 대부분 많이 고민을 하게 되시는데, 요즘에는 거의 클로, 클로드 코드 쪽으로 좀 많이 틀지 않았나. 뉴비들도 그렇고 이제 개발자분들도 그렇고 클로드 코드를 많이 사용하시는 편입니다. 뭐 오픈코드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클로드 코드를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팁 같은 것도 같이 전수를 해드리겠습니다. 클로드 코드 설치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내가 일단은 어떤 환경에 있는지 먼저 체크하고 나서 제가 드린 것대로만 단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클로드 코드로 들어가야겠죠. 클로드 코드로 들어왔으면 코드라는 게 보여요. 그쵸? 코드라고 항목이 있죠. 이 코드 항목에 들어가셔, 코드 항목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주세요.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막 복잡한 뭔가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 그냥 쉽게 이렇게만 따라하세요. 내가 윈도우냐 맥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네이티브 방법이 있고, 엔피엠으로 설치하는 거, 저는 엔피엠으로 설치하는 걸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노드를 이용해서 엔피엠 설치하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맥이든 윈도우든 통합이에요. 이걸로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라서 그냥 이런 문서가 있다 정도로만 아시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여기로 들어오면 된다라는 것만 아시고 그냥 제가 다 적어 놓은 거대로만 진행해 주세요. 저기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설치할 게 두, 두 개가 있어요. 링크로 들어가 주세요. 윈도우면 윈도우, 맥이면 맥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눌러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브이에스 코드 이것도 링크대로만 들어가 주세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없어요. 이 링크대로만 들어가가지고 설치하고 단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다운로드를 하세요. 자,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다운로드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원리를 좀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클로드는 에이아이잖아요. 코드를 편집하기 위해서 쓰는 툴이 있어요. 이제 브이에스 코드라는 거거든요. 원래 우리가 코드를 편집을 하려면 아무 데서나 편집할 수 있어요. 그냥 파일 같은 건데 에이아이를 아이디이에서 쓰고 싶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코드 편집 툴이다. 툴 안에서 코드를 사용하려면 세팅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개념이고요. 그 다음 이제 브이에스 코드를 깔았으면은 브이에스 코드를 한번 켜볼게요. 이게 브이에스 코드 아이콘입니다. 처음에 이제 브이에스 코드를 켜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실 거예요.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컨트롤 시프트 backtick으로 하면 이렇게 터미널이란 게 떠요. 터미널이 뜨는데 터미널 창으로 가셔가지고 제가 아까 불러드렸던 첫 번째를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일단은 삭제하고 해볼게요. 고 엔터를 쳐줍니다. 엔터를 치면 이렇게 러닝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클로드가 설치가 된 거예요. 클로드를 쳐보겠습니다. 자, 클로드를 쳤습니다. 터미널에 치고 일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만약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연결이 되어 있어서 된 것 같고, 처음부터 하고 싶으시다면 클로드 친 다음에 이렇게 로그인 슬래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서 이렇게 승인 눌러주시면 로그인이 돼요. 잘 뭐 문제는 없는지 슬래시 status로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뜨죠? 이러, 이러한 상태로 지금 프로 계정에 있다. C를 눌러서 나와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확인해야 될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아이디이라고 쳐주세요. 자, 여기 보면 지금 아이디이가 Visual Studio Code로 되어 있다라고 뜨여 있죠? 이거 만약에 커서로 운영하고 싶으면 커서로 하시면 됩니다. 네, 커서에서 키시면 이거 아이디이 쳤을 때 커서로 떠요. 일 번으로 눌러주시고요. 등록이 다 끝난 겁니다. 설치가 다 끝났어요. 간단하죠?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이거를 좀 알려드려 볼게요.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네, 유용한 대화를 몇 개 추려봤어요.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대화창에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안녕? 이렇게도 쳐도 됩니다. 한국어로 쳐도 되는 거예요. 원래 이제 코드 터미널 창에서는 이러면 안 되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여기에 터미널에 넣었다. 씨엘아이가 잘 작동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어, 대화를 하면서 사용을 한다. 하지만 이제 슬래시를 통해서 특정 기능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라는 흐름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슬래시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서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일단은 폴더를 좀 이동해 줍시다. 들어볼까요? 자, 내가 가고 싶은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한 다음, 자, 여기에서 다시 클로드를 켜줘야겠죠? 클로드를 켰습니다. 자, 처음에 내 프로젝트로 이동을 했다. 이동을 했으면 이 명령어 int를 쳐줍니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에 이런 claude 점 엠디라는 문서가 생겨요. 그러면 클로드가 이거를 계속 읽으면서 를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파일을 만드는 거다. 계속 이걸 참고하면서 계속 생성을 해준다. 내가 뭐뭐를 만들고 싶어. 블로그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내가 파일을 어느 정도 만들었다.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파일 경로를 이렇게 찝어서 할 수도 있고, 얘를 shift로 이렇게 갖다 놔도 됩니다. shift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 놔도 됩니다. 그러면 이 경로를 전체 참고하는 거예요.
혹은 두 at을 써서 웹 이렇게 경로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이 대시보드에서 이런 유아이를 좀 바꾸고 싶어요. 유아이가 눌리는 거를 이걸 딱 했을 때 유아이가 이렇게 삐져나오는 거를 바꾸고 싶다 그랬을 때 이거 자체를 이렇게 캡처를 해줍니다. 캡처를 해줬을 때 그 파일, 캡처한 파일이 있겠죠? 스크린샷이 뜨면은 그 스크린샷을 똑같이 이렇게 폴더를 열어가지고 스크린샷 폴더를 열어서 갖다 줍니다. Shift로 똑같이 Shift 드래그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사진도 넣을 수 있다. 스크린샷을 넣는 것이 주-, 중요합니다. 반응형 문제를 수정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고쳤죠. 고치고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이제 슬래시로 많은 기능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하면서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그 슬래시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일단 초급 강좌다 보니까 슬래시는 나눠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능에 대해서.